유홍초는 열대 아메리카가 원산으로 메꽃과의 덩굴성 한해살이 식물이다. 덩굴식물답게 주변의 풀이나 나무, 벽이나 전신주 등을 감아오르며 덩굴줄기를 뻗어 삼 미터 정도까지 자란다. 다른 나무를 잘 감고 올라가 꽃이 피기 전에는 잡초로 오인받기 쉽다. 유홍초는 붉은 꽃이 머무는 풀이란 뜻이다. 선홍색의 작고 붉은 꽃이 초록 융단 이파리 위에 피어있는 모습은 홍일점을 연상케 한다. 유홍초는 잎 모양에 따라 둥근 잎 유홍초와 색인 유홍초, 단풍 유홍초로 나뉘는데 일반적으로 유홍초는 색인 유홍초를 말한다. 우리나라의 인위적 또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들어와 야생 상태에서 스스로 번식하며 생존하는 귀화식물이다. 잎은 빗살처럼 갈라져 색인 모양을 닮고 초여름에서 가을에 긴 꽃자루 끝에 홍색의 작은 꽃이 피는데 별 모양의 깔때기 모양으로 꽃 모양은 나팔꽃과 비슷하지만 크기가 작고 그 둘레가 둥글지 않고 오각형을 이루는 것이 나팔꽃과는 큰 차이점이다. 여름에서 가을까지 꽃을 피우고 나면 둥근 열매가 열리는데 나팔꽃씨와 흡사하다.